안녕하세요. 이번 주 9월 27일 토요일은 바로 1191회 로또 당첨번호 추첨일입니다. 매주 기다리며 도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이번 주 당첨 가능성이 높은 번호들을 확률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지난 1117회부터 1190회까지 총 74회의 로또 추첨 데이터를 분석한 내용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통해 자주 출현한 번호와 최근 미출현 번호들을 파악하여 높은 확률로 출현할 가능성이 있는 번호들을 출현했습니다. 최근 총 74회 중 가장 자주 등장한 번호는 3번, 6번 각각 18회 출현, 28번, 17회 출현, 7번, 8번, 19번 각각 16회 출현입니다. 이 번호들은 매우 자주 등장했기 때문에 이번 1,191회에서도 당첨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주 등장하여 출연빈도가 높은 최근 출연번호는 16번, 17번, 23번, 26번, 32번, 42번 이 번호들은 과거에도 자주 등장했고, 최근에도 등장하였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등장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조금 덜 자주 등장했지만, 최근 미출연번호는 15번, 18번, 20번, 21번, 36번, 44번. 이 번호들은 과거에 당첨 빈도가 높았기 때문에 이번 추첨에서도 당첨 확률이 큽니다. 최근 등장한 번호 중 이번 주 출연 가능성이 큰 번호는 2번, 4번, 5번, 33번, 40번, 45번. 이 번호들은 최근 등장한 번호들로 이전에도 비슷한 패턴으로 다음 회차에 자주 나온 적이 있어 이번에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등장하지 않은 장기 미출연 번호는 34번 20회 미출연 39번 16회 미출연 30번 14회 미출연 11번 43번 각각 12회 미출연 24번 11회 미출연입니다. 이 번호들은 장기간 나오지 않았지만 이런 번호들은 언제든 다시 나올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로또 당첨번호 예측입니다. 이제 이번 주 로또 추첨에서 높은 확률로 당첨될 가능성이 있는 번호를 5개로 조합해 보았습니다. 이 조합들은 자주 출연한 번호와 최근 미출연 번호를 적절히 혼합하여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 3번, 5번, 18번, 21번, 23번, 42번 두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 이번 4번, 16번, 20번, 30번, 32번 세 번째 당첨 예상 번호 조합입니다. 6번, 7번, 15번, 34번, 36번, 45번 네 번째 당첨 예상 번호 조합입니다. 8번, 17번, 24번, 40번, 43번, 44번 다섯 번째 당첨 예상 번호 조합입니다. 11번, 19번, 26번, 28번, 33번, 39번입니다. 오늘 제시해드린 예상번호는 참고로 활용하시고 자신만의 직감과 조합도 꼭 함께 담아보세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로또는 어디까지나 재미로 참여해야 한다는 점. 확률에 너무 의존하지 않고 이번 주 여러분만의 행운을 믿어보세요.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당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한 로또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로또는 재미로 하지만 꿈은 크게. 그럼 모두들 이번 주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